오늘 영상에서는 재개발 관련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 조합원 1+1 분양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입주권은 조합원 한 명당 하나의 입주권을 받게 되는데요. 종전 자산에 대한 감정평가 후 사업성에 따른 비례율에 따라 권리가가 정해지게 되고 그 권리가를 기준으로 조합원의 추가 분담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종전 자산을 기준으로 감정평가 금액이 조합원 분양가의 1+1 이상인 경우 플러스 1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주거 전용 면적을 합한 면적이 조합원 분양아파트의 1+1 면적 이상인 경우에도 플러스 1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 다가구 주택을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지하 1층은 80제곱미터 3룸 주거 용도로 사용하고 있고 1층은 80제곱미터 점포, 2층과 3층은 각각 80제곱미터 3룸 주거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다가구에서 지하층은 주거 전용 면적에서 제외가 되고 1층 점포는 주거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주거 전용 면적 합계에서 빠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건물의 주거 전용 면적을 합한 면적은 2층과 3층을 더한 160제곱미터입니다. 이때 조합하기에 따라 조합에서 분양하는 아파트의 타입이 전용면적 약 84제곱미터인 84 타입과 전용면적 약 59제곱미터인 59 타입이 있는 경우 84 더하기 59는 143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종전 자산의 주거 전용면적의 합 160제곱미터 이하여서 1+1 분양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플러스 1은 60제곱미터 이하로만 분양 신청이 가능하고 소유권 이전 고시일로부터 3년간 전매가 금지됩니다. 또한 플러스 1은 조합에서 정하기에 따라 조합원 분양가이거나 일반 분양가일 수 있습니다. 1+1 분양은 조합의 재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줘야 하는 것은 아니고 조합 정관이나 관리처분계획의 내용에 플러스 1 분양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개발 관련 궁금한 사항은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문자, 카톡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